신차 할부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가 중고차 할부까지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를 검색해 주시고 저희 슈카티비 어플도 다운받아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카티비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주 오래전부터 저희 대한민국의 아주 국민 중형 세단으로 자리를 잡았던 모델이죠. 이 녀석, 지금 나오는 신형 소나타 이전 세대의 모델입니다. 바로 현대자동차의 YF 소나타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YF 소나타 12년 6월 달에 출고됐습니다. 12년 6월에 출고돼서 현재 주행거리는 88,000km, 연식 대비해서 많은 주행거리 아니고요. 예, 주행거리 대비해서는 관리 상태 굉장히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무엇보다 차량의 가성비가 중요할 텐데요. 이 차량 지금 Y20 프리미어 최고급형입니다. 버튼 시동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안에 내비게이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전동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차량에서 이제 아쉬운 부분, 뭐 옵션에 아쉬운 부분은 없으실 텐데 한 가지가 이제 걸리는 게 사고가 있는 차량이에요. 근데 심한 사고는 아니고 외판 쪽에 교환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디 쪽이냐면 바로 이 본넷, 그리고 양쪽에 휀다 부분, 저희가 흔히 말하는 앞삼박, 삼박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렇게 교환이 들어간 차량이에요. 이게 교환이 들어갔을 때 안쪽에 골격까지 만약에 먹었다라고 하면은 유사고 차량이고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의심할 수 있겠지만 그런 거 없이 외판만 교체가 돼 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전반적으로 저희가 다 확인을 시켜드릴 거고요. 1,000만 원 미만에서 YF 소나타 거의 풀옵션급의 차량 찾으신다면은 이 차량 강력하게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부터 하나씩 살펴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YF 소나타 외관 보기에 앞서서 엔진룸부터 좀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요. 일단 좀 아쉬운 부분들이 살짝살짝 눈에 띄네요. 예, 한 번씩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2.0이죠. 2.0 가솔린 엔진 4기통 들어가기 때문에 이 소나타에 들어가는 엔진이 K5에도 동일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기아 자동차에 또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고 170마력 정도 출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연비는 14km 연비를 보여주고 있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실제 나오는 것보단 조금 낮습니다. 예, 제원상에 그걸 말씀을 드린 거고, 이 차량이 교환이 돼 있습니다. 본넷도 교환돼 있고 양쪽 휀다도 교환이 돼 있죠. 양쪽 휀다도 교환이 돼 있다는 거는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 범퍼도 한번 교환을 했겠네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교환을 한 건데, 이럴 경우 접촉사고가 한 번, 두 번 정도 있던가 아니면 앞에서 한 번만으로는 이렇게 다 교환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접촉사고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휀다가 교환되어 있는 부분, 이 휀다가 붙는 부분이 바로 인사이드 패널입니다. 굉장히 밀접하게 접촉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게 이렇게 툭 쳐서 조금 이제 들어간 정도로 해서 교환이 하면 모르겠는데 조금만 충격이 심해도 인사이드 패널까지 판금이 들어가고 그로 인해서 사고 판정을 받게 됩니다. 사고 판정 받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도 접촉사고의 어떤 충격은 굉장히 미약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실 부분은 많이 없으실 것 같고, 더군다나 안쪽까지 충격이 들어간 차량 전혀 아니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가는 엔진 미션 하다못해 요런데 요런데 요런 데까지도 전부 다 전혀 충격받지 않은 상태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고요. 그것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성능 기록부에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다.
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교환 부위는 설명을 드렸고 이제 외관 한번 넘어가서 외관 볼까요? 바깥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YF 쏘나타 외관 먼저 보겠습니다. 자, 외관 보시면은 일단 루프탑 쪽은 선루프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선루프는 추가 장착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들어가 있지 않은 일반 도장면으로 되어 있고 전면 유리 쪽에도 찍히거나 긁히는 적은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상태고요. 이 부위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부위, 그릴이랑 이 본넷 부분. 본넷은 한번 교체를 했기 때문에 도장을 새로 했겠죠, 그때. 그래서 오히려 동일 연식에 비해서는 굉장히 깨끗해요. 예, 이게 튀거나 긁히거나 보수하거나 이런 게 없어요. 예, 그래서 아주 오래전에 교체를 한 게 아니라 교체한 지 얼마 안 됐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깨끗하고요. 앞쪽에 그릴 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상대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이런 크롬 마감재 부분들 깔끔하게 지금 광이 번쩍번쩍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고, 타이어 tread는 앞에보다 뒤에가 더 많이 남았는데 앞에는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30%에서 40% 정도 tread 상태. 올 겨울이나 아니면 조금 금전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장마철 오기 전에 미리 교체하세요. 예, 이게 지금 고가 타이어 껴있는 게 아니거든요. 보니까. 그러니까 좀 좋은 걸로 앞에는 한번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일단 찍힌 부분은 없어요. 찍힌 부분은 없고 실이 나간 부분이라고 하면 이런 부분 정도 되겠네요. 보이시죠? 이런데 살짝 찍혀가지고 칠 나간 흔적들이 있는데 이런 게 한 지금 두세 개 정도 운전석 측면 쪽에서는 확인이 됩니다. 그 외의 부분에 눈에 많이 띄는 부위는 없습니다. 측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뒤에 타이어는 tread 거의 한 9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한 2년 정도는 더 쓰셔도 상관없어요. 예, 주행거리 많지 않으신 분들은 3, 4년도 쓰실 거예요. 거의 새 타이어가 뒤에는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제가 하나 좀 장점이라고 생각되는 거는 이 바깥에 들어가 있는 이런 크롬 마감재들 같은 거 있잖아요. 요 크롬 소재 이런 것들이 시간 지나면 물때라든지 이런 걸로 변색이 많이 돼요. 근데 그런 게 없습니다. 부식같이 올라오는 그런 흔적들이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그릴도 마찬가지고 뒤쪽에 들어가는 부위도 마찬가지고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데 순정이 아니라 사제품이죠. 내비게이션 자체가 사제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앞쪽에 저희가 실내 들어가면은 동작 상태도 같이 확인을 시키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칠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문콕 제가 지금 두 개 확인했거든요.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저도 지금 잘 안 보입니다. 일단 요거 맞죠? 요거 하나 있고, 예, 보이실래나 모르겠는데 여기 하나 있고 요 뒤쪽에도 요거보다 조금 작은 문콕이 있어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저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 그런지 문콕이 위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셔서 눈으로 보셔도 안 보일 수 있어요. 옆에 측면 쪽에서 잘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12년도 출고한 차량 중에서 지금 거의 6년 가까이 지났죠. 근데 외관 이 정도면 진짜 깔끔하게 관리된 거예요. 예, 그거는 제가 장담할 수가 있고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얼마나 깨끗한지 잘 관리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외관 확인 마치고 YF 쏘나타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양호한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맨날 똑같은 얘기 하신다고 뭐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양호한 것만 골라서 설명을 해드리니까 이제 그렇습니다. 저희가 또 안 좋은 차들은 소개를 시켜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양해 좀 해주시고요. 진짜로 깨끗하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앞쪽에 센터 fascia에 들어가 있는 내장재들 하나하나 이렇게 보시면은 흠잡을 데는 크게 없어요. 이런 밑에 쪽에 컵홀더까지도 많이 지저분한 부분이 있나 확인을 해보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조금 살짝살짝 묻어 있어요. 지금 실내 세차가 완벽하게 되진 않았네요. 이런 것들 다 지워지는 부분들이니까 이런 거는 깔끔하게 또 세척을 해서 운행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위쪽에 보면은 내비게이션은 8인치짜리 큰 게 아니고 7인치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사제로 내비게이션 장착을 해 놓으셨고, 내비게이션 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반적으로 잘 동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서 걱정하실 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저희 뒤에서 후방 카메라 본 거 확인을 또 해봐야 되겠죠? 네, 지금 후진기어 넣게 되면은 앞쪽에 내비게이션 화면과 연동돼서 후방 카메라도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밑에 쪽으로 내려오면 일단 내비게이션 정확히 틀어지고 있는 모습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
장옥남님도 좋겠습니다.
네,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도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고 이상 동작하는 데는 없습니다. 공조기는 풍량 조절하고 뭐 바람 방향이라든지 그 다음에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동작되는 것까지 정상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밑에 통풍 시트까지는 들어가 있지 않아요. 네, 프리미어 최고급형이라고 하더라도 통풍까지는 들어가 있지 않고 열선 시트만 조정이 됩니다. 좀 이제 하이 로우로만 조정이 돼서 아쉬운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뭐 열선이 3단계, 4단계로 조정이 된다고 해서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저희가 그거를 세세하게 조정하지는 않습니다. 추울 때는 그냥 세게 틀어놓고, 예, 좀 덜 추울 때는 좀 약하게 해놓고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잘 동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최고급형이기 때문에 버튼 시동도 역시나 들어가 있고요. 이게 지금 이쪽은 우레탄이에요. 네, 이쪽은 우레탄이고 가죽이 아니고 여기는 가죽입니다. 여기하고 이 부분 구별이 되시죠? 예, 이 부분들은 가죽인데 이쪽, 이쪽 손이 닿는 부위가 우레탄 쪽이 더 이제 손이 많이 닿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가죽보다는 아무래도 이게 손상도가 덜하잖아요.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핸들 상태가 굉장히 깨끗한 게 장점이고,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좀 기분이 좋아지죠. 그리고 필러 상태들, 실내 내장, 가죽 시트도 뜯어진 부분 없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 정도면은 저 12년식 중에 진짜 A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외판 교환 민감하지 않으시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려도 무방할 차량입니다. 자, 이제 밖에 나가서 마지막 차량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YF 쏘나타 프리미어 최고급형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일단은 외판 교환된 거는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뭐 타이어 상태라든지 소모품의 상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외관하고 실내 살펴봤을 때 이런 데 교환이 있다라고 해서 뭐 차가 엄청 뭐 이상할 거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또 보시면은 그런 부분 뭐 그렇게 많이 티가 안 나죠. 예, 봤을 때 교환된 부분에 의해서 어떤 차가 막 안 좋아진다라든지 성능에 이상이 있다라든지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프리미어 최고급형 들어갈 옵션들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차량이고, 특히나 중고차는 가장 중요한 게 저는 가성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새 차를 구매하는 게 아니라 중고차를 구매할 때는 가격 대비해서 어떤 그런 얻어지는 이익이 크기 때문에 중고차를 선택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에 딱 부합하는 차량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슈카티비에서 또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께 사은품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제 루틸로 지급하고 있기 때문에 자가시공 가능합니다. 주차장에 한번 세워놓으시고 하루 날 잡아서 싹 이제 작업하시면은 외관 관리 깨끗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예, 여기서 차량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시고 친절하게 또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